저 때문에 울고 가신 손님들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애쉬나 매트 하면 무조건 이뻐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뉴질랜드에서 머리하는 오월이입니다. 첫 영상이다 보니까 실수하는 부분을 많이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우선 제 소개부터 간단하게 드릴게요. 저는 한국에서 미용을 시작했어요. 디자이너로 근무하다가 캐나다에서 육 년 정도 근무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사 년 정도 근무하고, 그리고 현재는 뉴질랜드에서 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대략 십칠 년 정도를 외국에서 근무해 오면서 많은 경험과 또, 어, 실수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깨닫게 된 지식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기로 결심을 했어요. 요즘 많은 미용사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 또는 목적을 위해서 해외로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저의 이 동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처음 해외로 나와서 근무하게 된 미용실이 외국인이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미용실이었는데요. 사장이 오십여 개 지점을 가지고 있었고 그 중에 한 지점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어요. 저희 지점에 삼십여 명의 미용사가 근무를 했고요. 그 중에 이제 코리안은 유일하게 저 혼자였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영어 단어 하나하나를 배워나가 야 했어요. 운이 좋아서 취직은 했는데 영어를 뭐 전혀 알아듣지 못하니까 사장이 미용사들을 도와주고 어, 청소도 하고 하라고 하더라고요. 스태프 생활을 다시 하게 된 거죠. 그 나라 언어를 모르니까 뭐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서 스태프 생활을 하는 거가 맞다고 생각을 했고요. 좋은 마음으로 어, 받아들여서 일을 했어요. 열심히 미용사들을 도왔고 손님들 마무리도 해주고 드라이도 해주고 염색도 도포해주고 샴푸도 하고 청소도 열심히 했어요. 이렇게 도와주는 과정에서 어, 같이 근무하는 외국인 미용사들이 제가 아마 스텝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드라이도 제법 하고 자기네들이 원하는 것을 너무 이제 잘 알아서 받쳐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몇몇의 미용사들이 주인한테 얘기를 했더라고요. 오월이한테 커트 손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보는 게, 줘보는 게 어떻겠냐. 그렇게 해서 첫 커트를 제가 하게 됐어요. 물론 무슨 말 하는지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잘 알아듣지 못하니까 사진을 보여주셔서 대충 어떤 스타일을 이분이 좋아하시겠다라는 감이 이제 오더라고요. 손님이 너무 좋아하셨고 주인이 내일부터 청소하지 말고 손님을 받으라고 스테이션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커트 손님만 했어요. 아무래도 컬러 손님은 좀 더 상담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제 영어로는 뭐 상담이 전혀 이루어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또 맨날 커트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커트를 몇 번 하시고 단골이 되신 염색 상담을 하기를 시작을 했고 뿌리 맞추는 정도의 시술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과정에서 저 때문에 울고 가신 손님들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이때가 벌써 이십여 년 전 정도 되었으니까 한국에서 탈색을 많이 해보지 않은 저는 팔 레벨 이상 올라가는 어, 블론드의 자신도 없었고요. 그리고 미세한 차이가 나는 블론드 색상을 구분하는 기술도 부족했고 저에게는 뭐 다 똑같이 보였거든요. 애쉬나 매트 하면 무조건 이뻐 보였어요. 그런 색상이 손님 피부토에 맞는지 안 맞는지 구분도 못하고 제가 보기엔 너무 이쁜데 손님은 우시고 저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또 자신감이 떨어지고 어, 왜 그러지? 어, 이런 질문도 저한테 하게 되고 말이 통하는 사람도 주변에 없었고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으니까 저 혼자 실수하면서 배워가는 과정에서 좀 더 빨리 자리 잡고 성공할 수도 있는 길을 힘들게 길을 돌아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외국에서 어, 미용사로 일해, 일하실 계획이 있으신 여러분들은 저처럼 너무 시간 많이 낭비하시지 마시고 어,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외국에 나와서 미용사로 일하면서 알아야 하는 제일 기본적인 것들을 어, 함께 나누고자 해요. 곧 다시 만나 뵐게요. 뉴질랜드에서 머리하는 오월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